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영어 기초문법 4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하기 이전에 제가 잠깐 공지사항이 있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수업을 듣기 위해서 이 사이트로 들어오시는데요. on-에듀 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춘천시 봄봄봄, 이 사이트로 들어오시는데요. 그냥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합니다. 반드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로그인 후에 시청을 날마다 하루도 빠짐없이 시청을 해주시는 분에 한해서는 소정의 개근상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루도 빠짐없이 12강까지 있는데 12강까지 끝까지 저와 함께 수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요거 잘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 개근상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요거는 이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 비동사 am, are, is 뜻은 이다입니다. 이다. 그런데 뭐뭐시다. 나는 선생님이다. 너는 학생이다. 우리 아버지는 은퇴하셨다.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우리가 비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 손주는 귀엽다. 우리 아들은 씩씩하다. 여러 가지 표현에서 비동사와 함께 쓰입니다. 그런데 그 비동사가 긍정에만 쓰이느냐? 부정문에도 쓰입니다. 그럼 부정일 때는 어떻게 쓰이느냐? 그거에 대해서 오늘 비동사 부정문은 어떻게 쓰이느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수 1인칭, 2인칭, 3인칭 있죠? 거기서 1인칭은 I죠. 2인칭은 you, 3인칭은 he, she, it입니다. 자, 비동사는 1인칭은 I am이죠. 2인칭은 you are입니다. 자, 3인칭은 he is, she is, 다음에 it is. 자, 요것을 부정할 겁니다. 부정을 하는데요. 부정은 not입니다. Not. 그러면 I am not. 그죠? You are not. He is not. She is not. 그죠? It is not. 자, 요 비동사 뒤에 not으로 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에 대한 축약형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 이렇게 붙여 쓰지 않고 이렇게 I'm not, 그죠? You aren't. 다음에 이렇게 써도 되고 you are not 이렇게 줄여서 you are를 you are, you are not, 그죠? He isn't 이렇게 줄여도 되고 he's not. 다음에 she isn't, she's not, 그죠? It isn't, it's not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이 편하게 두 개 다 괜찮습니다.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어요. 줄여서 축약으로 쓰실 수 있는데요. 주로 이렇게 뒤로 he's not, she's not, it's not. 이거 굉장히 강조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I'm not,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것은요, 단수죠. 그러면 복수가 있습니다. 복수에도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죠. 4인칭 없습니다. 네, 3인칭까지만 있습니다. 그 1인칭 복수 we예요. We. 그 다음에 2인칭 복수는 1인칭 단수와 똑같이 you예요. 그 다음에 3인칭의 복수는 they입니다. 저 he, she, it에 대한 they예요. 자, he는요, 남자 한 사람이 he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 잘 드렸는데요. 남자 한 명. 자, she는요, 여자 한 명입니다. 그러면 it은요, 사물 하나예요. 사물 하나. 요것이 3인칭 단수에 속합니다. 그러면 남자 2명 they가 되겠죠? 자, 여자 10명 they입니다. 남자 2명, 여자 5명 they예요. 하나 이상은 무조건 they입니다. 이게 섞여도 they고요. 남자가 7명 they죠. 여자 2명 they입니다. 남자, 여자 섞여서 7명 they예요. 근데 사물 하나 it입니다. 그런데 사물이 자동차 한 대 it이죠. 자동차 2대예요. They입니다. 나무가 한 그루예요. It입니다. 나무가 12그루 있어요. They예요. 집이 두 채입니다. They입니다. 집이 하나예요. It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사물 하나는 it이고요. 남자, 여자, 그 다음에 사물 하나 이상 그러면 전부 they가 됩니다. 그래서 비동사는 복수는요, 전부 are입니다. Are. 그래서 we are, you are, 그 다음에 they are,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부정할 거야. 우리는 아니다. We are not. 그죠? 당신들은 아니에요. You are not. 그것들은 아니에요. They are not. 이렇습니다. 그런데 요것을 축약을 해서 쓰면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We are not. 그죠? We are not. They are not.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요건 뭐 이렇게 앞에서 하듯이 we aren't, you aren't, they aren't 이렇게 써도 되는데 이렇게 복수는요, we are not, you are not, they are not 이렇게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축약해서 쓰이고요. 비동사를 부정할 때는 비동사 뒤에 전부 not을 붙여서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I am not 그랬죠? 줄여서 I'm not 이겁니다. 네, 뒤에 뭐가 아닌가? 그거는 이제 명사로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정은, 비동사 부정은 이렇게 뒤에 not을 붙여주면 된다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페이지 16 보시겠습니다. 비동사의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비동사의 의문문은요, 물어보는 것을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그런 뒤에 반드시 뭐가 옵니까? Question mark가 오겠죠. 물음표가 오죠. 그런데 이 비동사의 의문문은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간단한 예로, 자, 교재에 나와 있네요. She is angry라고 나와 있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is angry. 자, 무슨 뜻이에요? 그녀는 화가 났다. 이거죠? 그런데 그녀가 화가 났어? 이러고 의문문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동사가요, 앞으로 옵니다. 그래서 is she angry? 이렇게 물어보시면 되죠. 그런데 자, intonation이 중요하죠. 끝을 의문문이니까 어떻게 해요? 올려줘야 됩니다. Is she angry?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평서문은 she is angry. 그런데 의문문일 경우에는 is she angry? 네, 이렇게 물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요, 영어가요, 이렇게 앞에 자, 비동사가 오던 조동사가 오던 의문문으로 왔을 경우 오고 그 다음에 물어보지만 요즘에 다 생략이 됩니다. 어떻게 생략이 되느냐? She angry? 이거예요. Is she angry? Is를 이거를 생략을 하고 she angry? 이렇게 되면 끝을 올렸기 때문에 의문문인 줄 압니다. 이게 평서문하고 같죠. 같은데도 끝을 올림으로써 물어보는 의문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굉장히 끝을 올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she angry? 자, is she angry? 이거죠. 그런데 is를 생략하고 she angry? 이래도 이게 바로 화가 났어? 이렇게 물어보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의문문에는 비동사가 앞으로 나오고 끝을 올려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그 대답은 어떻게 하면 그녀가 화가 났어요. 그러면 Yes, she is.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비동사로 대답합니다. Yes, she is. No, she is not. She isn't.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죠. 너 괜찮아? 그 의견에 동참해? 그 의견 괜찮니? Are you okay? 이거죠. I'm okay. 자, I'm okay. 나 괜찮아. 보세요. I'm okay. 이거죠. 그런데 너 괜찮니? 그 의견 괜찮아? 괜찮겠어? 자, are죠. 비동사 나옵니다. Are you okay? 이거죠. 근데 끝을 쭉 올리셔야죠. You okay? 뭐 같은 말이에요. Are you okay? 자, 끝을 올립니다. 자, 그 문제 잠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6A의 number 2 보시겠습니다. number 2에서 A 보겠습니다. Is this camera his? 아, 이거 무슨 말입니까? 이 카메라가 그 사람 거야? 그 남자 거니? 이 말이에요. So, is this camera his? 그 사람 거야? 이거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no라고 나왔죠? No! 아니라 그랬어요. No, it isn't. No, it's not. No, it's not. 네, 그 남자 거 맞아요? 그럼 뭐래요? Yes, it is. Yes, it is. 아니면 No, it's not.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number 6 보겠습니다. Are Sumi and Minji classmates? 자, 여기에서 <coughs> number 6에서 보면 Are Sumi and Minji classmates? 이러고 물어봤죠? 비동사 왜 are가 나왔을까요? 네? 자, 수미하고 민지 두 사람이기 때문에 복수기 때문에 ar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are Sumi and 민지 비동사 복수 are 나온 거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Sumi and 민지 classmate, 수미하고 민지가 같은 반이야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B번에 보겠습니다. You are brave. 너는 용감해. 이걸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바꿀까요? Are you brave?
Are you brave? 너 용감하니? 무서움 많다? 이 소리죠. Nancy is smart. 그랬죠? 낸시는 똑똑하죠? 낸시가 똑똑해? 어떻게 물어봐요? Is Nancy smart? 네, 끝을 올리셔야 돼요. Is Nancy smart? 똑똑해? 그죠? 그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 Mary. Number 3. He is a bus driver. 그 사람은 버스 운전사입니다. 이 소리죠. 아니, 그 사람이 버스 운전사야? 이거 운전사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Is he a bus driver? Is he a bus driver? Driver? 올리셔야죠. 다음에 Mary is in her room. 메리가 그녀의 방에 있다. 이 소리예요. 그런데 메리가 그녀의 방에 있어? 이거죠. 그럼 어떻게 물어봅니까? 비동사 앞으로 나오죠. Is Mary. 그죠? Is Mary in his room? 여자네요. Her room? 그럼 되겠네요. Her room. Is Mary in her room? 메리가 그녀의 방에 있어? 이거네요. 다음에 number 5, Mr. Baker is a nurse. 자, 베이커스는 간호사다. 남자 간호사네요. 그렇죠? 그러면 Mr. Baker가 간호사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Is Mr. Baker a nurse? Nurse? 의사인가요? 그 남자가 의사인가요? Is he a doctor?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비동사 앞으로 3인칭 단수냐 복수냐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는 1인칭일 땐 am이죠. 내가 가정주부야? 뭐 어떻게 해요? Am I? 자, am I? Am I housewife? 그렇게 물어보면 되겠네요. 자, 그다음에 you are, you are, he is, she is, it is, we are, you are, they are. 아, 이 비동사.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인칭에 따라서 비동사가 어떤가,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비동사가 어떻게 되느냐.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요것을 아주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요, 교재 가지고 공부하시고요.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요, 요거 필기하셔가지고요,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꼭 익히셔야 돼요. 그래야 앞으로 영어 공부하는데 계속 이것이 바탕이 돼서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비동사 인칭에 따라서 단수 복수의 Be동사가 달라지는 것을 알지 못하면 계속 혼란스럽습니다. 여기에서 간단하게 외울 수 있는 팁은요. 복수는 전부 be동사가 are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는 뭐 I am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고 you도 뭐 그 다음에 3인칭 단수일 때 is 쓴다. 요것만 이제 잘 기억하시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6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om and Jason are rich. 톰과 제이슨은 부자이다. 이거죠. 그런데 톰하고 제이슨이 부자야? 이러고 물어볼 거죠. 그러면 톰하고 제이슨 두 사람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복수죠. 복수 여기에서 are가 되겠죠. They are. 그죠? 그러나 여기서 이름을 넣어갖고 are Tom and Jason rich? Rich? 끝을 올리셔야죠. 다음에 his brother are at bus stop. 아, 그의 동생이 아, brothers네요. brothers. 그의 형제들이 어디에 있어요? 버스 정류장에 있습니다. 있다 이거네요. 그러니까 그의 형제들이 버스 정류장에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Are his brothers at the bus stop? At the bus stop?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question mark 때 반드시 끝을 올린다. be동사 의문문일 때 앞으로 빼주고 끝을 올리시면 간단히 이제 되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평서문처럼 의문문을 하시면요, 상대방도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끝을, 우리 한국말도 끝을 올려서 묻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똑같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고 말씀하실 때 연습을 그렇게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 3인칭일 때는 3인칭 단수일 때, 현재형일 때, 요게 이제 굉장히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자, 요거 이제 다들 적으셨으리라 생각하고요. 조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는요, 뭐를 일반 동사라 그러느냐. 자, 비동사하고 조동사를 제외한 것은 전부 일반 동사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라는 것은 여러분들 움직이는 거죠. 움직일 동자입니다. 움직일 동자. 자, 움직이는 상태를 나타낼 때 그것을 동사라고 설명합니다. 자, 그런데 3인칭 단수일 때, 자, 3인칭 단수 자, 3인칭 단수. 요것이 3인칭 단수입니다. 자, 3인칭 단수는요, he, she, it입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 주어가 3인칭 단수일 경우, 자, 동사에 s를 붙인다. 요것이 이제 오늘 핵심 표현이 되겠습니다. 동사에 s를 붙인다. S. 그러면 일반 동사일 땐 전부 s를 붙여요. 자, 그녀가 와요. She come이죠. 3인칭 단수죠. She가 s 붙입니다. She comes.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톰이 사랑해요. 톰이. Tom loves. 왜요? 3인칭 단수기 때문에. 아셨죠? 다음에 my friend. 내 친구죠? 내 친구. 내 친구가 만들어 make. 3인칭 단수니까 s에서 my friend makes. 자, 모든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뭐 붙였어요? S 붙인다. S, S 붙인다. 자, 이렇게 대부분의 동사에는 이제 s를 붙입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굉장히 이제 머리가 아픕니다. 일반 동사일 때는 이렇게 s만 붙이면 간단한데 O나 X나 S나 CH, H자가 이상해서 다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SH. 자, 요렇게 단어 끝에 있습니다. 그럴 때는 ES를 붙입니다. 자, 요것이 여러분 조금 복잡하죠? 그런데 다음 시간에 충분히 다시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까지 비동사 의문문, 요거 잘 비동사 앞으로 나온다는 거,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인다는 거, 그건 잘 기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3인칭 단수 현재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써 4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